이진숙으로 삼행시 하겠습니다. 이진숙은 사퇴하라. 진짜로 물러나라. 쑥쑥이지 말고 쑥쑥처럼 살지 말고 당장 꺼져라. 투쟁! MBC는 소외되는 지역을 지키는 버팀목입니다. 지역별로 자율성을 갖고 있는 MBC 네트워크는 공영방송 MBC의 상징이자 자랑입니다. 그러나 민영화는 이 모든 것을 무너뜨립니다. 자본의 논리로 지역성은 무시됩니다. 공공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진숙이 바라는 바는 공영방송 MBC의 파산입니다. MBC를 비롯한 방송사는 방송법 제87조 규정에 따라 시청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방송의 질적 향상 및 방송문화 발전을 위해 시청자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시청자위원들은 중립성을 지키기 위해 정당인을 제외하고 공무원도 배제합니다. 그런데 이진숙은 어떤 인물입니까? 국민의힘에 입당해 대구시장 선거에 뛰어들고 윤석열 홍보 캠프에서 활동했습니다. 방송의 중립성은 도무지 지킬 수 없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대합니다. 이진숙이 바라는 바는 MBC의 미래는 뻔합니다. 공영방송 MBC를 자본에 팔아넘겨 민영화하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망가뜨리는 목적이 자명합니다. 그 시작은 지역 MBC의 광역화가 될 수 있습니다. 이진숙은 사퇴하라! 진짜로 물러나라! 쑥쑥이지 말고 쑥쑥처럼 살지 말고 당장 꺼져라! 투쟁!